검은 빛 반짝이는 별 하나, 수많은 별들 중에 하나. 안녕하세요, 정욱입니다. 북카페 라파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혹시 지엠오라고 들어보셨나요? 유전자 변형으로 어, 뭐 대량 생산을 한다거나 뭐 병충해에 강한 어, 곡물을 만든다거나 그 유전자 변형을 통해서 어, 뭔가 좀 다른 성격의 곡물이나 과일을 만들어낸 것, 이런 것들을 어, 총칭해서 보통 지엠오, 뭐 유전자 변형 식품 이렇게 부르고 있죠. 어, 전 세계에서요, 그 방금 말씀드린 그 지엠오 프리, 그러니까 유전자 변형시킨 식품이 하나도 없는 나라가 있습니다. 바로 터키예요. 어, 터키 뭐 우리나라보다 일 인당 지디피 한참 떨어지고요. 예, 당연히 여러 가지 면에서 우리보다 뒤처지는 게 많은 나라죠. 그런데 유전자를 변형시킨 어, 음식물이 전혀 없어요. 예, 제가 듣기로 그 한국의 이제 어떤 라면 회사가 터키에 라면을 수출하려고 했는데 그 라면 성분 안에 유전자 변형된 것이 첨가되어 있어서 터키 정부가 허락하지 않았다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유전자 변형된 곡물이나 과일의 그 좋은 점은요, 대량 생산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어, 뭐 병충해에 강한 뭐 벼, 아주 많이 그 수확할 수 있는 뭐 옥수수라든가 뭐 등등 해서 유전자 변형 자체가 우리에게 도움을 많이 주는 것도 사실입니다. 또 그와 관련된 생명공학 분야라든가 이렇게 연관된 과학기술의 발전도 꾀할 수 있겠죠. 예, 그렇지만 과연 그 유전자 변형으로 많이 만들고 뭐 어떻게 좋은 성분이 들어간, 어, 그런 음식물들이 과연 우리 몸에 이로울까요? 예, 뭐 해롭지는 않을 것이다. 또 어떤 사람들은 좀 해로울 것이다. 예, 의견이 분분합니다. 어쩌면 지금 우리 인류 전체가 그 실험 대상이 되어서 유전자 변형된 식품들을 많이 먹고 있을 수도 있어요. 음식 가격이 이십 년 전하고 비교하면은 얼마나 많이 올랐나요? 어, 최저임금 상승하고 비교했을 때 음식 가격은 거의 오르지 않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왜 그럴까요? 물론 이제 뭐 중국에서 싸구려 재료들이 많이 들어오는 것도 있고, 어, 또 너무나 많은 음식점들이 있어서 경쟁이 되기 때문에 가격을 올리지 못하는 것도 있을 것이고, 예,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제가 볼 때는 바로 이 지엠오, 그러니까 유전자 변형된 식품들을 사용하기 때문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우리보다 못한 나라라고 해서 무조건 낮게 보고 어, 뭐 우리한테는 상대가 안 된다라고 생각하기보다는 그런 나라들에서도 배울 것이 있으면 배워야 되지 않을까요? 어, 우리가 예전에 선진국이 아니었을 때 어, 다른 선진국들이 우리나라를 좋게 봐주기를 원했었잖아요. 그것과 마찬가지로 생각해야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 책에서 뭐 터키에 대한 얘기도 많이 했고 또 코스타리카에 대한 얘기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코스타리카는 뭐 탄소 중립국가, 뭐 유기농 농산물이 많고 유기농 커피도 있는 나라, 그리고 탄소 중립 커피가 있는 나라. 네, 이것도 뭐 다 한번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지속 가능 커피입니다. 어, 우리나라의 그 뭐 농산물들, 뭐 과일 뭐 이런 거 보면은 어, 참 뭐라 그럴까요? 보기가 좋아요. 그 뭐 사과라든가 뭐 딸기 이런 거 보면은 정말 너무 너무 멋있어요. 예뻐요. 예, 그러니까 상품 가치가 아주 좋아 보이죠. 반면에 다른 그 선진국들에 가봐도요, 우리나라 과일만큼 그렇게 상품성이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사과하면은 좀 이렇게 벌레 먹은 것도 이렇게 많이 보이고요. 어, 딸기도 우리나라 딸기처럼 그렇게 이쁘지 않아요. 예, 아, 물론 우리나라 게 가격이 더 비싸요. 물론 이제 우리는 그 워낙 그 작은 땅덩어리에 인구가 많고 이제 그렇기 때문에 예, 비싼 것도 있고, 예, 그다음에 또 공을 많이 들이기 때문에 아마 비쌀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그런데 어, 우리나라의 과일이나 이런 거는 음, 어쩌면은 지속 가능과는 조금 거리가 있지 않을까라는 걱정도 됩니다. 농약을 너무 많이 사용하고, 뭐 예를 들면 제초제를 너무 많이 사용하고, 화학 비료도 너무 많이 사용해서 아주 뭐 빛깔 좋고 그런 탐스럽고 먹음직스럽고 예쁜 그런 과일들을 만들어내는데, 에, 과연 그 과일들을 가꾸고 있는 그 땅은 지속 가능한 땅일까? 아니면 아, 몇 년 이렇게 가다가는 땅이 점점 뭐 산성화 된다거나 그 땅의 성분이 나빠진다거나 그래서 더 이상 과일을 재배하기 어렵게 된다거나 아, 이런 상황은 아닐까, 이런 우려도 됩니다. 에, 그래서 이십일 세기에 화두하면은 뭐 친환경, 탄소 중립, 유기농, 예, 그리고 또 지속 가능이 아닐까 생각해요. 회사든 공장이든 또 농사든 또 우리가 먹는 과일이든 예, 지속 가능을 좀 생각해 봐야 하는 시기다. 아, 이런 말씀 드리고 싶고요. 아, 코스타리카는 그 코스타리카 커피협회 이카페라고 하는데요. 코스타리카 커피협회의 지휘에 따라 거의 대부분의 커피 농장들이 아, 지속 가능을 위해서, 즉 지속 가능한 커피 농장을 위해서 애쓰고 있습니다. 어, 제초제 사용을 억제하고, 어, 살충제 사용도 억제하고, 농약도 줄이고, 그리고 화학 비료를 사용하더라도 그 양을 최소화하고, 또 땅이나 환경에 영향을 별로 주지 않는 화학 비료를, 그런 화학 비료는 당연히 비싸겠죠. 하지만 예, 그런 화학 비료를 사용하고 있다는 것 예, 말씀드리고요. 어, 그래서 코스타리카는 아, 지속 가능한 커피 농장들이 아주 많이 늘어나고 있고, 어, 이거는 또 뭐 비료나 이런 것과는 관계가 없지만 그늘 재배 방식도 사실은 지속 가능 커피 농장이 되기 위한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커피 농장 자체가 커피 나무만을 키우는 것이 아니라 어, 다른 나무들도 함께 가꾸어가며 더 친환경적인 농장으로 만들어가는 것이죠. 커피 나무 외에 다른 큰 나무들이 많으면 뭐 동물들도 더 많고, 에, 즉 그 커피 농장 안에 어, 서식할 수 있는 생물들의 수가 그만큼 더 다양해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네. 아, 오늘은 이백팔십칠 페이지부터 읽겠습니다. 아, 정말 어느덧 거의 끝부분까지 왔어요. 네, 이백팔십칠. 지속 가능 커피와 유기농 커피. 한덕기와 진갑이는 서울로 왔다. 용인의 창고 하나를 임차했고 때마침 터키로부터 로스팅 기계 한 대가 도착했다. 설립한 회사 이름은 온 로스팅과 로스팅 기계였고 공방 이름은 열을 이해하는 로스팅 공방 열로 정했다. 그리고 얼마 후 사월 초 박상도와 라켈도 서울에 도착했다. 두 사람 모두 즐겁게 열심히 일했고 새로운 생활에 만족하며 행복했다. 박상도는 한덕기와 함께 로스팅 기계를 설치하고 연구했으며 열을 이해하려고 애쓰면서 로스팅을 익혀나갔다. 라켈은 스페인어를 사용하지 않았고 어설퍼도 한국어로만 말했다. 두세 달 시간이 지나며 라켈의 한국어는 빠르게 늘었고 어렵게 외운 것이지만 지속가능 커피와 유기농 커피에 대해 관심 있는 손님들에게 한국어로 설명하기 시작했다. 커피의 나라인 아름다운 코스타리카에서 온 아름다운 라켈이 설명하는 것을 손님들이 즐겁게 경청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 라켈입니다. 지속가능 커피 또 유기농 커피 설명하겠습니다. 예, 지금부터는 책 속의 설명 부분입니다. 이십일 세기의 화두는 친환경과 지속가능이다. 전 세계의 여러 회사와 공장은 물론이고 일반적인 경영, 관리, 생산, 개발, 채굴 등에 있어 지속가능에 기초하는가라는 질문과 답변이 반복되고 있는데, 이에 맞춰 코스타리카의 많은 커피 농장들이 지속가능 커피라는 개념을 추구하고 있다. 화학 비료를 사용하더라도 자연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한 비료를 사용하고 과도한 살충제나 제초제 사용을 억제하며 커피 농장에 나무를 심는 경우가 많다. 바로 그늘 재배 방식인데, 커피 체리가 햇볕에 노출도 되고 그늘 속에서 휴식도 취하게 하는 방식으로 커피 체리가 천천히 익어가도록 하고 불량률도 낮출 수 있다. 또한 토양 침식 방지 및 토질 개선은 물론 나무에서 떨어진 낙엽이 썩어 비료가 되기도 한다. 나무가 많아지면 자연스럽게 야생동물의 개체수가 늘어나는 장점도 있다. 지속가능 커피와 병행하여 유기농 커피도 증가 추세이다. 유기농 농산물에는 화학비료와 살충제를 사용하지 않으므로 사람의 손길이 많이 가는 반면 수확량은 상대적으로 적다. 유기농 커피도 마찬가지다. 특히 전 세계 많은 커피 농장에 피해를 일으키는 로야라는 일종의 곰팡이균이 커피나무를 공격하고 있어 유기농 재배는 쉬운 일이 아니지만 코스타리카에서는 일반 커피 농장은 물론 스페셜티 커피 농장까지 유기농 재배가 증가 추세이며 당연히 화학비료와 살충제를 사용하지 않는다. 화학비료 대신 퇴비를 사용하는데 커피 가공 중 제거한 커피 체리의 과육을 따로 모아 썩혀서 비료를 만드는 것도 대표적인 사례이다. 그리고 우리 아빠 코스타리카에서 작은 커피 농장 운영합니다. 해발 천오백 미터 높아요. 이름은 엘 페케뇨 시엘로, 작은 천국인데요. 스페셜티 커피 만듭니다. 지금 마시는 이 커피 바로 그 스페셜티 커피입니다. 과일차입니다. 그래서 커피가 식어도 답답, 아니 텁텁하지 않습니다. 손님들이 놀라워하며 박수를 쳤고 달콤 새콤 과일향 가득한 맛을 보며 한 번 더 놀랐다. 건강에 도움이 되는 커피. 이천십육 년 시월 십일 아침 열 시 진갑이가 다니는 성당 혼례미사의 시작을 알리는 성가대의 성가가 장엄하게 울려 퍼졌다. 한덕기는 아직 카톨릭 신자가 아니었지만 진갑이를 따라 신자가 될 것을 서약했고 양쪽 집안이 합의하여 성당에서 결혼식을 올렸다.
신부님 앞에서 증인들을 모시고 엄숙하게 영원한 사랑을 맹세했다. 결혼식 피로연은 카페 가비에서 진행했다. 식사는 간단히 도시락을 주문하여 다소 성의가 없어 보였지만 간단하고 깔끔했다. 그리고 하객들이 식사를 끝낼 무렵 결혼식의 주인공인 신부 진가비가 직접 에스프레소를 만들었고 동업자인 진가비의 친구와 정식 직원이 된 라켈이 도왔다. 또 한 명의 주인공인 신랑 한덕기는 로스팅 전문가로 변신한 박상도 부장과 함께 에스프레소를 하객들에게 전달했다. 신랑과 신부가 직접 하객들에게 감사를 전하는 특이한 형태였는데 일반적인 피로연보다 훨씬 더 정겨웠고 반응도 좋았다. 에스프레소는 에스프레소 잔이 아닌 큰 잔에 담아냈고 테이블마다 뜨거운 물, 뜨거운 우유, 그리고 크로아상과 함께 안내문이 준비되어 있었다. 안내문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 큰 잔에 담았지만 에스프레소입니다. 마시는 방법 일. 그대로 드세요. 바로 에스프레소입니다. 이. 뜨거운 물을 섞어 드세요. 아메리카노입니다. 삼. 뜨거운 우유를 조금만 섞어보세요. 스페인에서 선호하는 꼬르따도인데 맛이 부드럽고 특히 달지 않은 크로아상과 잘 어울립니다. 에스프레소는 모두 라켈의 부친이 보내준 스페셜티 커피로 만들었다. 이천십오 년 삼월 말 커피꽃이 피고 졌을 때 주요 바이어들은 라켈의 부친에게 미리 송금하여 물량을 예약해 놓았고 이천십육 년 일월 말 수확 및 가공하여 약 이 개월 이상 나무 창고에서 숙성시킨 카페오로, 즉 황금 커피에 일종의 껍데기인 페르가미노를 벗겨내어 탄생한 귀한 생두 그린빈은 이천십육 년 오월에 이미 모두 바이어들에게 수출했다. 하지만 가족과 귀한 손님을 위해 남겨둔 소량이 있었는데 그것을 라켈의 부친이 보내주었던 것이다. 네, 오늘 북카페 라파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이 북카페 라파엘의 이 커피로는 마지막 영상이 될 것 같아요. 네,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Pura vida, pura vida.